자, 오늘은 서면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 비가 오네요. 와, 제가 그 핸드폰 거치하는 짐벌이 분홍색인데 이 와이프 거 쓰고 있거든요. 이 분홍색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봅니다. 좀 부끄럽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서면역 인근으로 해서 어, 상권이 어떻게 바뀌고 있고 지금 쇠퇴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쇠퇴하는지 제가 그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이쪽 상권이 굉장히 핫했습니다. 이 저 어릴 때는 치킨집을 여기에서 친구들이랑 많이 먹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은 상권이 그렇게 좋은 상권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즘에 이런 서면시장 안에 손칼국수 줄 서 있긴 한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먹으러 오진 않죠. 아, 근데 오늘 많네. 자, 조금 더 앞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서면 일 번가 상권인데, 그 여러분 그 영화 바람 보셨습니까? 예, 영화 바람 보면 여기 일 대일 맞짱 뜨는 곳, 이 갑자기 떡볶이 먹다가 일 대일 맞짱 뜨러 가는, 예, 그쪽 라인이라 보시면 돼요. 와, 서면시장에서 한 블럭 딱 넘어가니까 이 조용한 게 보이시죠? 자, 이런 데도 보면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층까지. 아니네, 삼 층까지 나와 있네.
그 팀장이 팀장하고 같이 이제 우리 팀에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와, 여기 게임장도 있고요. 자, 나이키. 자, 나이키 이쪽 라인이 완전 최대 상권이었었죠, 옛날에는. 자, 그런데 이거 보세요. 와, 정면에 저 좋은 자리에 임대가 지금 붙어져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원래 부산에서 공시지가 일 등, 이 십구 년 동안 공시지가 일 등을 했던 곳이 바로 저기 랜드로버 적혀있죠. 저 건물입니다. 금강제화 건물. 주디스테아 바로 맞은편에 있죠. 자, 이 건물이 과거 공시지가 일 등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공시지가 일 등이 어디냐? 바로 맞은편에 동보프라자라고 공시지가 일 등이 동보프라자로 바뀌었습니다. 자, 왜 바뀌었는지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대로변으로 한번 좀 더 가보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시는 저쪽 비알티 있죠? 우리 비알티가 갑자기 생기면서 어, 도로 자체가 동부프라자 쪽으로 건너가기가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자, 원래는 반대편으로 건너가려고 하면 저기 지하상가를 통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반대편으로 가서 걸어서 다시 올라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지금은 비알티가 생기면서 지상으로 횡단보도가 생기면서 건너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시지가가 변동한 이유가 바로 이 이유라고 보시면 돼요. 저 정면에 보이시나요? 동부프라자. 정면에 동부프라자 건물이 보입니다. 자, 보면 와, 여기가 옛날에는 진짜 일 등 상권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일 층에도 임대가 나와 있다. 자, 제일 안 좋은 자리에 임대가 나와 있으면 저는 좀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제일 좋은 자리에 임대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이 동네 상권이 점점 죽고 있다는 겁니다. 나이키는 아직 살아있네요. 아, 역시. 아, 요 코너 자리. 코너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 자, 그 정면에 씨유 편의점 보이시죠? 저기가 원래 아이폰 센터였습니다. 아이폰 휴대폰을 파는 곳이었는데 여기도 지금 편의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서면역에서 점점 외곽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상권이 어떻게 변하는지 눈에 미리 담아 놓으셔야 돼요. 예, 나중에 저는 이쪽 라인이 싹 다 바뀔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왜 바뀌냐? 상권이 반대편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런 데는 공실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공실이 나면 건물주들이 굉장히 힘들겠죠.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를 납부해야 되는데 공실이 나면 대출이자를 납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건이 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보시면 돼요. 자, 여기도 임대가 나와 있네요. 와, 이 뭐고? 꽃별 체험학교. 이 좋은 자리에 뭐 이상한 학교가 있습니다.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자, 원래는 이 동네가 술집 상권이 밀집되어야 되는데 저런 학교가 있는 거 보면 상권의 영향력이 점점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자, 정면에 보이시는 탄강맥주 있죠? 저기가 원래 마리포사였습니다. 우리 여기 만남의 장소. 와, 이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분들은 아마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실 겁니다. 이 세븐일레븐인가? 이쪽이 원래 와빠였는데, 와빠. 이 추억의 와빠. 예. 자, 요런 중심도 지금 건물들이 다 공실 상태입니다. 상권이 죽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옛날에 마리포사였다가 한신포차로 바뀌고 지금은 요런 탄강맥주집이 들어와 있네요.
자, 유명한 파고다 어학원 있습니다. 자, 지금 점점 제가 서면역에서 점점 바깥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아, 드디어 보입니다. 공실. 자, 보세요. 이 메인 스트리트 상권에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지금 현재 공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옆에 건물도 마찬가지죠. 옆에 건물도 현재 이거는 매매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반대편 한번 볼까요? 반대편에도 와, 건물이 나와 있어요. 희한하게 여기 세 곳만 지금 건물이 통째로 임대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조금 더 외곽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런 공실이 발생되면 건설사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건물주가 힘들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찾아가서 얼마 더 줄 테니까 팔아라. 그래서 건설사는 그런 건물들을 매입해서 이런 높은 건물로 바꾸고, 자, 이런 걸 높은 건물로 바꿔서 분양을 하기 시작하죠. 분양을 해서 제일 비싸게 마진을 남기고 팔아먹습니다. 자, 옆에 건물도 이렇게 높게 지어져 있네요. 여기도 과거 모습이 원래 낮은 층, 저층 중심의 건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고층 중심의 건물로 바뀌고 있죠. 자, 이게 잘 보셔야 될 게 서면역과 굉장히 많이 떨어진 외곽 지역부터 상권이 조금씩 바뀌고 있구나. 그걸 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 말은 뭐냐? 외곽 지역부터 상권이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권이 죽으면 공실이 발생하고, 공실이 발생하면 건물주가 월세 임대료를 받아서 대출이자를 납부해야 되는데 납부를 못하기 때문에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자 건축주들이 자, 이런 건물주들을 찾아가서 부수고 굉장히 높게 건물을 지어버리는 거죠. 뭐고 비 맞았네. 자, 더 외곽 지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런데 와, 이 땅은 너무 좋네요. 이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 앞뒤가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땅입니다. 자, 보세요. 저쪽에서도 진출입로 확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진출입로 확보가 가능한 땅이에요. 자, 이런 땅은 양옆으로 진출입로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호텔이라든지 뭐 주상복합이라든지 건물 짓기 굉장히 좋습니다. 어, 지금은 근데 뒤쪽은 막아놨네요. 와, 이런 땅 너무 좋죠. 자, 이 오피스텔도 보세요. 이 데시앙 오피스텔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이 건물의 과거 모습이 뭐였는지.
챔피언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와. 옛날에는 이쪽 상권이 좋았던 이유가 이쪽으로 롯데백화점이 위치해 있었고요. 나이트들 다 이쪽에 위치했었어요. 그래서 유동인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모텔촌도 여기 인근으로 다 밀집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상권이 굉장히 좋았었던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나이트가 망하고 그 다음에 클럽 시대가 바뀌면서 그리드로 바뀌었는데 그리드 클럽 자체도 코로나로 인해서 망했습니다. 예, 그러자 또 한 번 반복드리는데 건설회사에서 넓은 땅을 사서 넓은 땅을 사서 지금은 오피스텔을 지어서 분양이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설사는 왜 넓은 땅을 좋아할까? 이유는 하나예요. 이 넓은 땅에 주인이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한 명만 작업해서 팔아라고 설득을 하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보세요. 작은 땅에 오십 평짜리 땅에 열 명이 있는 것보다 오백 평짜리 땅에 한 명이 주인이 있는 게 훨씬 좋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 열 명을 설득하는 것보다 한 명을 설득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자, 여기도 어, 이거는 리모델링 되어 있나? 어, 호텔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케이에이치 마이우스. 와, 요것도 오피스텔이거든요. 예, 과거 요쪽 라인이 굉장히 상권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오피스텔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 씨, 비가 갑자기 너무 오네요. 비 올 때 저는 돌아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자, 보시면 동서고가로가 정면에 보이죠? 자, 여기가 상권의 끝입니다. 일 번가 라인으로 해서 제일 끝까지 지금 걸어왔어요. 자, 여기가 상권의 끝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까지 오기 싫어하겠죠. 그래서 결국 상권이 쇠퇴하고 망하게 되면서 지금은 이런 높은 건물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걸어봐. 자, 조금 더 걸어가 볼게요. 이제 저 다리를 딱 넘어가면 범일동이라는 곳이에요. 자, 정면에 보이시죠? 저기도 원래 과거 모습은 빕스였습니다. 빕스였는데 지금은 생활용 숙박시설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뭐지? 삼정그린코아인가? 하여튼 뭐 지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지금 한방병원이 지어져 있죠. 여기가 옛날에 주유소였을 건데, 와, 씨, 진짜 높습니다. 아, 주유소가 지금 한방병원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 맞은편에는 교보생명이 있고요. 어제 저는 저쪽 라인에 에이원 프라자 인근에서 강의를 했었습니다. 와, 이십 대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엠지, 엠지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미니 특강을 두 시간 동안 했는데, 와, 열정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아, 좀 놀랐어요. 아, 그리고 강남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었던 엠지 이십 대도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부동산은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는 과목이 되었다 보시면 돼요. 자, 저기도 보면 높은 건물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전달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어, 이런 상권이 죽은 곳은 이런 높은 건물들이 들어오고 있구나. 그러면 상권이 어디부터 죽을까? 이 외곽지부터 점점 죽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화생명 건물도 있죠. 아, 지금 굉장히 습합니다. 그래도 아, 덥진 않고 날씨가 좀 시원해서 다행이네요. 와, 이 비소리 다 들어가겠는데. 아, 비 올 때는 사무실에 박혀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좀 부끄럽네. 사람들이 다 쳐다보네요. 아, 여기 맞은편, 아, 이쪽 라인이 에이원 플라자. 제가 이십 대 때 회사 생활을 여기에서 했었는데, 어, 감회가 새롭네요. 이쪽 라인으로 해서. 자, 마리포사 상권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만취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